보, 보상? 상금? <laughs> 안녕하세요. 함열여자고등학교 이 학년 오소연입니다. 허리를 다치거나 무릎 수술을 하신 분들이 사용하는 워커가 평지에서밖에 사용을 못해서 그거를 보완을 해서 계단이나 비탈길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네 개의 다리를 다 조절할 수 있도록 만든 워커입니다. 그 할머니가 퇴행성 관절염 수술을 하시고 워커를 평지에서는 잘 사용을 하다가 계단 올라갈 때 난간을 붙잡거나 계단을 기어 올라가듯이 올라가시는 걸 보고 이거를 제가 바꾼다면 훨씬 더 편안해지는 사람들이 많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. 지금 판매가 되고 있진 않지만 작년에 특허 출원을 했고 올해에 특허가 나오고 그러면 이제 실제로 상용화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래도 시제품으로 제작을 하다 보니까 쓰리디 프린터로 부품들을 뽑았는데 쓰리디 프린터가 잘 부러지기도 하고 그 부품 부품을 연결하는 게 힘들어서 그게 좀 힘들었던 과정인 것 같습니다. 혼자 하지는 않았었고 저희 지도교사 선생님께서도 이렇게 이렇게 뭐 보완을 하면 좋겠다라고 얘기해 주신 것도 있었고 제가 기숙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쓰리디 프린터를 조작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어서 주변 분들의 도움을 받았습니다. 그냥 에, 그쵸? 뭐 만들겠다는데 아, 이거 아닌 것 같아 하지마 하는 분들은 거의 없긴 하더라고요. 어, 실제로 할머니가 사용할 수 있도록 해드리지 못했던 것도 약간 아쉬운 점도 있었고 다음은 생각나는 게 없네요. <laughs> 정말 처음에 제가 내면서도 막 이렇게 높은 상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못하고 있었는데 처음에 대통령상이라는 얘기를 듣고 아, 정말 이게 잘 만든 발명품이긴 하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너무 신기하고 되게 감사하고 그랬습니다. 대통령상 받았다고 하니까 엄청 축하해주기도 하셨고 아, 이거 진짜로 시중에서 판매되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. 엄청 좋아하셨죠. <laughs> 진짜 되게 기뻐하셨어요. 그래서 저도 되게 뿌듯하더라고요, 받고 나서. 보, 보상? 상금? <laughs> 상금이 저한테 왔죠. <laughs> 저축했습니다. 대학을 가기 위해서. <laughs> 지금처럼 뭐 노약자 같은 사회적 소외계층들이 조금 더 쉽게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발명품들을 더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이 발명품을 통해서 훨씬 더 편안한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고, 이 발명품을 사용할 일이 없도록 안 다치고 굉장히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더 좋겠습니다.
수업 듣기 대 발명하기. 하나, 둘, 셋.
발명하기! <laughs> 저는 제가 직접 뭔가 하는 활동들을 더 선호하는 편이기 때문에 발명하기는 제가 뭔가를 만들고 이걸 계속 수정할 과정들이 있는데, 수업 듣기는 이제 선생님이 수업을 하시는 걸 듣고 필기하고 이런 과정밖에 없다 보니까 약간 지루한
과거 대 미래. 하나, 둘, 셋.
과거. 계단 타는 워커를 발명하기도 했었던 그 중학교 시절이 너무 즐겁게 보냈거든요. 정말 하고 싶은 거 다 하고, 그렇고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었기 때문에 과거로 돌아가서 조금 더 재밌게 생활을 해보고 싶습니다.
성적 대 추억. 하나, 둘, 셋.
성적! <laughs> 아무래도 고등학생이다 보니까 성적이 중요하기도 하고 추억은 대학교 가서 열심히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놀아요. <laughs> 고등학생 공부하느라 바빠요. 그 오라에몽이라고 해가지고 오소연 플러스 도라에몽을 해서 제가 여러 가지 많이 가지고 다니기도 하고 제가 발명한 거나 뭐 쓰리디 프린터로 뽑은 그런 물건들을 가지고 다니다 보니까 무슨 만능주머니가 <laughs> 되었다고 손으로 하는 활동들을 선호하는 편인데 악기 연주도 되게 좋아해요. 플룻이랑 바이올린이요. 그 사회에 더 도움이 되고 제가 우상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이 저를 보면서 또 다른 꿈을 키울 수 있으면 되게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응원해줘서 너무 고맙고 지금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발명품도 많이 만들고 상도 많이 받아올게. 화이팅! 어, 수업 시간에 성실히 참여하는? 근데 피곤한 건 어쩔 수 없어서 약간은 졸기도 하는 <laughs> 그런 학생인 것 같습니다. 열심히 한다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잘한다고 장담은 못할 것 같아요. 전교 십 등 안엔 들어가요. 어, 저 발명한다고 했을 때 이것저것 피드백도 많이 해주시고 정말 이건 아니다 싶으면 가차없이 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선생님 덕분에 더 나은 발명품들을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정말 정말 감사히 여기고 있습니다.
제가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저만의 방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처럼 이런 발명가들이 훨씬 더 많아질 수 있도록 그러한 여건이 생겼으면 훨씬 좋겠고, 새로운 발명품들이 많이 만들어져서 더 나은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막 새롭게 만들어지는 기술들도 많고 발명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재료들도 많이 생기고 있으니까 또 새롭고 특별한 그런 것들이 많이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고 하- 생각을 하고, 이런 것들이 활성화되어서 더 편한 그런 생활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